샬롬, 반갑습니다. 주 안에서 문안합니다. 기쁨교구 담당하고 있는 최성원 목사입니다. 이번 하반기 바이블 아카데미를 통해서 여러분과 고전으로 만나는 청교도라는 수업으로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한 학기 동안 여러분들 잘 부탁드리고 또 제 이전에 강의를 듣고 오신 분들도 계시고 또 추천을 받아서 혹은 청교도에 대한 관심으로 오신 분들이 더러 계실 텐데 모든 분들 어떤 목적으로 오셨든지 하나님 안에서 정말 말씀을 통해서 또 고전을 통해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제 강의는 항상 시작하기 전에 찬송을 하고 시작합니다. 찬송 후에 제가 기도하고 강의 내용으로 진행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항상 찬송가와 성경을 펴셔서 같이 함께 나누시면서 바라보시면서 진행하시면서 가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할까요? 찬송가 484장입니다. 찬송가 484장 내 맘의 주여 소망되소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맘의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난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업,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영 죽었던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정하시고 부르시어 의롭다 하시고 주의 자녀로 주의 백성으로 거룩한 천국 성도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연약한 인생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가운데 주의 말씀을 더욱더 깊이 따르지 못하고 곁길로 또는 주님을 멀리하는 길로 나아갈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다시금 말씀으로 우리를 견책하시고 바르게 세우셔서 주님 닮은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인생 되게 하시며, 특별히 우리보다 앞서 성경 밖에 가장 성경과 가까운 인물로 불리었던 그 청교도들을 따르고 본받아 그들의 삶 가운데서 묻어났던 하나님을 향한 열정과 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그 고백들을 우리 삶 가운데도 적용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 되도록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가르치고 배우며 함께 전하고 듣는 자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붙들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안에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 말씀과 진리를 바라볼 때에 온전케 분별하며 깨달을 수 있는 거룩한 은혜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정말 반갑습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이 청교도로 만나는, 그러니까 고전으로 만나는 이 청교도라는 수업이 원래 온라인 강의가 없었습니다. 저희가 책을 읽고 또 그 책에 대한 부분들을 나누는 필요가 있기 때문에 부득불 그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겠다 싶어서 온라인을 개설하지 않으려고 했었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여러 성도님들이 또 온라인을 개설해 주시기를 또 요청도 하셨고 많이 문의해 주셔서 고민한 끝에 제가 수업을 두 번 진행하는 것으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에서 하는 이 영상 강의와 또 오프라인의 강의는 다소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들으시고 함께 유익을 누리셨으면 좋겠고, 특별히 현장에서 하는 이 오프라인 강의는 저희가 나눔이 조금 더 가미되고 함께 그 마음을 좀 나눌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온라인을 통해서 하는 강의들은 청교도에 대한 부분들을 좀 정돈하고 또 그들이 준 책을 통하여서 어떠한 유익을 누릴 수 있는지들을 다소 일방적인 통행으로 제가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또 상호간에 또 유익이 될 수 있기를 또 바라는 마음으로 잘 준비할 테니 여러분들도 함께 또 은혜를 소원하며 사모하시는 마음으로 같이 함께 기도 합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강의 계획서를 첫 주 오리엔테이션이어서 제가 올려드린 PDF 파일을 통해서 혹은 그림 파일을 통해서 보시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을 출력하셔서 보셔도 좋고요. 또 그렇지 않으셔도 좋은데요. 저희가 아무튼 이 강의 계획서에 충실하게 강의를 진행하려고 하겠습니다. 강좌명은 여러분들 아시는 대로 고전으로 만나는 청교도입니다. 처음엔 고전으로 읽는 청교도였는데 좀 딱딱한 부분이 있다. 그리고 이 과목은 엄밀히 따져서는 역사신학 분과처럼 보이지만 실천신학이 100% 가미되어 있습니다. 그냥 우리가 머리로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실제로 삶으로 살아내고 그 결과물을 함께 볼 수 있는 것까지 진행하기 때문인데요. 온라인에서 같이 수강하시는 분들도 그 발걸음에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강의실은 여러분들 각자 계신 처소에서 들으시면 좋겠고, 강의 시간은 동일합니다. 목요일날 오후 8시에 제가 이 강의를 카카오톡 대화방을 통해서 배포를 합니다. 그럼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강의를 들으시면 되겠고요. 그 강의를 들으실 때 그 주에 있는 해당 강의를 그 주차에 꼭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목요일부터 진행이 되니까 목, 금, 토, 주 이 사흘 안에, 나흘 안에 들어주시면 좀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전에 제가 전도서 강의를 할 때 그냥 프리하게 다 열어놨는데 계속해서 delay가 돼서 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성실하게 수업에 참여해 주시고 이게 책을 읽고 책을 같이 알아가는 부분을 통해서 청교도와 그 역사와 그 정신들을 배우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같이 읽고 같이 따라가 주시지 않으면 좀 힘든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주차의 강의는 그 주차에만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마지막 주차에 모든 강의를 다 오픈해서 한번 열어드릴 테니까 그때그때마다 필요하신 분들은 또 다운로드가 가능하실 수 있도록 그것까지 다 제가 제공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같이 잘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 강의 계획서를 여러분들이 지류로 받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앞으로 제가 그 놓는 곳에다가, 제 강의안 놓는 곳에다가 이 강의 계획서도 몇 장 같이 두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같이 참고하셔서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연락처와 이메일을 적어뒀는데요. 그 전화와 이메일을 통해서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좋겠습니다. 카카오톡 방에는 제가 공지하고 또 내지는 announce 할 수 있는, 안내할 수 있는 부분만 사용을 하고요. 거기에서 뭐 다양하게 뭐 대화가 왔다 갔다 하면 너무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개인적인 문의나 또 어떠한 질문들에 대한 부분들은 제 문자 혹은 개인 카톡, 가급적 또 메일을 사용해서 보내주시면 가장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강의 개요와 목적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영원한 가치를 지닌 성경에 충실했던 위대한 청교도들의 저서를 통해 청교도에 대한 역사와 이해, 교리적인 탁월함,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신앙의 유산을 배운다. 청교도들이 실질적으로 청교도들을 부르는 이 Puritan이라는 말은 그들에게는 욕과 같은, 비아냥과 같은 말이었습니다. 아이, 저런 까탈스러운 사람들, 저런 깐깐한 사람들, 아이, 저런 지들만 잘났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이런 식의 비아냥이었어요. 그리고 뭐 청렴도 혹은 그들이 갖고 있는 모습들 중에서 어떠한 부분, 일각의 부분들을 굉장히 깊숙이 찌르는 비아냥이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그들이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세상 앞에 또 말씀으로 바르게 살아내므로 그 Puritan이라는 말이 오늘날은 청교도라는 사람들을 부르는 아름다운 표현으로 온전하게 세워진 것을 볼 때에 이들이 어떻게 살았는가, 도대체 이들의 최대의 관심사와 최대의 목적은 무엇이었는가, 그것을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해 보는 시간인 것이죠. 그러나 물론 청교도가 완벽하지 않습니다. 온전하려고 완전하려고 노력했던 사람들입니다. 이들의 한계도 우리가 또 같이 공부하게 될 것이고요. 또 이들이 청교도란 이름 말고 실제로 불리어지길 바랬던 이름들이 있었습니다. 그 이름이 무엇이냐면 커버넌트, 언약도라는 말인데요. 실제로 이 언약도라는 말을 이어서 계승받은 사람들은 스코틀랜드의 장로교도들입니다. 그 스코틀랜드의 장로교도들이 왜 이 커버넌트, 언약도, 말씀의 약속을 지키는 사람들이라 하는 표현을 듣게 되었는가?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들 다음 주에 강의할 내용에 살짝 맛보기 정도를 가지고 온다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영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죠. 유나이티드 킹덤이라는 이 연합체, 네 개의 나라가 연합된 곳인데요. 한 곳은 잉글랜드입니다. 우리가 지금 흔히 영국이라고 부르는 표현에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나라죠. 잉글랜드.
그리고 또 한 나라는 웨일즈고요. 또 한 나라는 아일랜드고 북아일랜드고 또 한 나라는 스코틀랜드입니다. 이 네 개의 나라가 있었는데 이 나라들 중에서 영국이, 잉글랜드가 가장 강력한 힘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 잉글랜드의 왕, 이 잉글랜드의 헤드가 다른 나라들을 다 통치하고 영향력을 미치는 것이 으레 당연한 시절이 그 시대에 존재했던 것이죠. 그런 가운데 이 잉글랜드가 나라의 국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정치와 종교를 나라에서 거의 관장하는, 그래서 그 나라의 종교, 그 나라의 국교를 세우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성공회입니다. 성공회, 여러분들이 아시는. 근데 이 성공회는 일반 기존 장로교들, 그 퓨리탄들이 보기에는 옳지 않은 부분들이 있었어요. 특별히 그 옳지 않은 부분들 중에서는 말씀이 훼손되고 왜곡된 부분이거나 말씀을 자신들의 이익에 맞춰서 해석하는, 변형하는, 그리고 그 왕이, 그 잉글랜드의 여왕이, 왕이 가장 강력한 힘을 갖는 것에 대해서 옳지 않게 여긴 것이죠. 그래서 이들이 계속해서 이것을 가지고 항쟁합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계속해서 부딪히고 싸웠던 것이 스코틀랜드에 남아있던 그 장로교도들이었는데, 그 장로교도들을 결국에 무력으로 진압을 하는데요. 그 무력으로 진압을 해도 정신이 꺾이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그 스코틀랜드 그 추운 나라의 그 한겨울에 지붕 없는 감옥이라는 곳을 만듭니다. 그래서 사방을 철책으로 만든 펜스를 치고 그 안에서 먹을 것도 제대로 주지 않고 볼일을 볼 수 있는 것도 따로 만들어 놓지 않고 그곳에 그냥 두는 거예요. 그래서 낮에 잠깐의 따사로운 햇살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밤의 혹독한 추위 가운데 자신들의 신앙을 꺾으면 밖으로 내보내주는 상황에서도 그렇게 굴하지 아니하고 내리는 비를 맞으면서 옷이 젖고 다시 그 추위 가운데 또 영하로 떨어지는 그 아픔 가운데에서 계속해서 본인들의 신앙을 굳건히 지키면서 그 가운데서 순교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을 커버넌트, 언약도들이라고 우리 얘기하거든요. 이 청교도들도 그 커버넌트, 언약도, 말씀을 지키는 사람들로, 하나님 앞에 바른 진리를 지키는 사람들로 있고 싶었던 것이었어요. 그러나 이 모습을 보면서, 그들의 청교도들의 모습을 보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검은 옷으로 검은 모자를 쓰고 자 구두가 굽이 높은 구두를 신고 수염을 기르고 그렇게 예배를 드려가는 모습들을 떠올리실 텐데, 그 모습들을 한 이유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 모습들 가운데에 <clears throat> 왜 그렇게 해서 그 퓨리탄이라는 비아냥을 받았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같이 나누면서 우리가 아, 이들이 정말 성경 밖에서 가장 성경처럼 살고 싶어 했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런 모습들이 나타났구나. 그렇다면 그런 모습의 한계와 그리고 그런 모습의 유익과 좋은 부분들은 우리가 수렴하고 수긍하고 또 삶으로 살아내고, 또 한계적인 부분들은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이 강의의 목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역사적인 신학과 실천 신학과 이 모든 것이 잘 결합되어서 온전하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강의가 되도록 잘 같이 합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강의 방법은 어쩔 수 없이 제가 직접적으로 계속해서 일방적으로 설명하는 형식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옆에 뭐 이렇게 한 분이나 뭐 이렇게 같이 있으시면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이 어렵죠. 그래서 제가 강의를 하는 것을 듣고 여러분들이 정리하시고 또 그것을 또 제게 뭐 메일이나 이메일이나 뭐 문자로 피드백을 주시면 또 그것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될 듯합니다. 온라인반은 불가능하겠지만 오프라인반은 이렇게 현장 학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강의 계획서에 써 있는 부분들을 보시고 조금 이렇게 아쉽다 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 일단 뭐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 차이가 있다는 거 좀 기억해 주시고요. 교재는 제가 강의안을 만들어서 매주 배포합니다. 강의안은 항상 그 전주 주일에 보실 수 있도록 제가 그 놓는 위치를 정해서 둘 겁니다. 그 놓는 위치는 여러분들 지금 목장 나눔지가 있는 곳, 본당 1층 필경대가 있죠. 그 주보가 놓여 있고 헌금 봉투가 있는 그곳 제일 왼쪽에 보시면 그 위에 목장 나눔지를 두는 곳이 있습니다. 그 칸 밑에다가 제가 둘 거니까요. 네, 그곳에서 여러분들이 매주 주일에 뽑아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주간 차에 있는 것은 그대로 그날 갖고 가시고요. 제가 항상 주일날 올려두고 목요일날까지 남아있는 것들은 그 목요일에 수거를 하겠습니다. 그렇게 기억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 강의는 필독서가 존재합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책을 같이 읽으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책이 처음에는 더 많았어요. 한 8권, 9권 됐는데요. 생각보다 많이 부담을 가지시고 또 이것이 어려울 수 있겠다. 그래서 나중에 시즌2를 하더라도, 이 청교도 시즌2를 하더라도 지금은 정말로 이 청교도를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가까이 보고 배웠으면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함께 나누는 것이다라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세 권을 읽게 될 텐데요. 그 세 권 중에서 첫 번째 책은 그 꺼져가는 심지와 상한 갈대의 회복이라는 책입니다. 리차드 십스 목사님이 썼던 책입니다. 지평서원이라는 아주 좋은 우리 개혁주의 보수신학의 좋은 책들을, 특별히 청교도와 관련된 서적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과 관련된 서적들을 잘 만들어낸 좋은 이 출판사입니다. 이곳에 나온 책을 읽으시면 되겠고요. 인터넷에서 구매하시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책은 매튜 헨리의 기도라는 책입니다. 여러분, 기도, 어떻게 하는 방법이, 어떻게 하는 기도가 옳은 기도인가를 우리가 같이 이 청교도들을 통해서 삶의 모습으로 배우는 것이죠. 특별히 매튜 헨리는 탁월한 설교자였습니다. 그리고 탁월한 주석가였고요. 우리 개혁주의 보수 신학에서 참고로 할 수 있을 만한 아주 좋은 신학의 주석들이 있죠. 이 견해가 과연 보수적이고 개혁주의적인 시각에서 옳은가를 구분하고 검증할 때 칼빈의 주석이나 뭐 여러 이렇게 주석들을 볼 수 있겠지만 칼빈과 매튜 헨리의 주석은 뭐 주석 중의 주석이다. 아주 탁월한 모범서 같은 내용을 가지고 있다. 계시록까지, 창세기 1장부터 계시록 22장까지 아주 잘 정돈해 놓은 설교의 대가입니다. 그래서 이 매튜 헨리가 기도에 대해서 썼는데 원래 이 제목은 이 매튜 헨리의 기도가 아니에요. 제가 갖고 있는 그 원래 그 초판에 나왔던 번역서는 기도의 방법입니다. 기도의 방법. 책 제목이 기도의 방법이에요. 매튜 헨리가 썼던 것이고, 그래서 기도 뭐 다 할 줄 알지 않나? 뭐 주님이 하신 기도로 끝나지 않나? 그것 말고도 우리가 그것을 넘어서 더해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옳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성경적으로 기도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이게 매튜 헨리가 잘 정리해 놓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보면서 또 저희가 청교도들의 기도에 대해서도 좀 바라보게 되겠고요. 마지막 책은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아시는 성경 다음으로 가장 많이 읽힌 그리스도인들의 서적이라는 이 천로 역정입니다. 제가 한번 수요기도회 때도 설교한 적이 있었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청교도 중에 한 명이기도 하죠. 이 존 번연, 이 존 번연의 가장 역작인 이 천로 역정을 통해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 과정과 과정 사이에, 그 과정과 과정 가운데, 과정 속에서 필요한 지혜와 하나님의 말씀과 그 경륜들을 우리가 바라보고 배울 수 있는 과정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고 난 뒤에 아마 필그림 하우스로 이게 오프라인 반은 움직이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여 온라인 반에서도 정말 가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저한테 그 당시 그 즈음 됐을 때 한번 카카오톡으로 문의를 주시거나 문자로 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책이 더 많았는데 부득불 제가 책을 좀 줄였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책들은 제가 계속해서 강의 중에 권면해 드릴 겁니다. 이 책을 읽으시면 좋습니다. 이 책이 유익합니다. 그런 책들은 여러분들 꼭 보실 수 있는 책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제가 여기서 올린 책들은 전부 목회자가 아닌 성도를 향한 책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청교도의 책들이 총 한 3,000권 정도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3,000권 정도의 책들 중에서 대다수가 설교집입니다.
그 당시에는 어떠한 목적을 두고 책을 썼다기보다는 성도들에게 목양하는 가운데, 설교하는 가운데 그 설교의 내용들을 너무 주옥 같은 설교들을 직접 적어서 수기로 그걸 남기고 남기고 남겼던 것들이 남아서 책이 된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책을 보시면서 그 당시의 설교와 그리고 그 당시의 마음들과 생각들, 그리고 영원히 변하지 않는 그 속에 있는 진리들을 좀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이 책들을 제가 하나씩 전달하고 또 추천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과제가 하나 있는데요. 이 과제는 뭐 동일합니다. 예, 제가 원래 이전 학기에 수업할 때 과제를 좀 과한 과제를 드렸는데, 예, 그건 좀 무리가 되는다 싶어서 과제를 원래 저희가 모두 하는 과제로 대체했습니다. 단 필독서 내용을 꼭 유념하셔서 저희가 읽은 이 세 권의 책을 자신의 그 삶과 자신의 그 강의를 들었던 소감에 반영하셔서 꼭 작성해 주시면 좋겠고, 예, 요거 하나 특이합니다. 200자 원고지 5매입니다. 자필이에요. 예, 200자 원고지 5매 자필입니다. 요거 작성 안 하시면, 요 소감을 안 내시면 수료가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온라인반에 계신 분들이 적지 않으신데 요거를 다 작성을 잘 해주셔서 마지막까지 강의를 잘 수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오리엔테이션으로 저희가 잠시 이렇게 함께 나누게 되고요. 다음 주에는 청교도에 대한 개관을 좀 하겠습니다. 청교도가 왜 등장하게 됐는가? 뭐 당연히 청교도가 등장하게 된 배경은 아까도 잠시 언지를 드렸지만 이 영국 잉글랜드의 국교회 성공회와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 부분들을 시작해서 오늘날의 청교도가 어디까지 와 있는가에 대한 부분들 좀 나누겠고요. 청교도의 유익과 또 한계, 그 역사적인 부분들, 또 중요한 인물들을 좀 이렇게 한 번씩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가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추석이에요. 추석. 그러니까 추석이라서 한 주 브레이크를 하는데 제가 옆에다가 이 회색으로 이렇게 좀 보일 듯 말 듯하게 딤하게 글씨를 썼는데 이거는 일부러 이렇게 썼습니다. 여러분들이 책을 보시는 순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청교도에 대한 수업을 시작하고 나서 그 수업이 마치고 난 뒤에 꺼져가는 심지와 상한 갈대 회복을 읽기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두 주 뒤에 영혼에게 주시는 하늘의 기도 10월 5일 날 이 주제로 이 첫 번째 책을 소개하고 이 첫 번째 책이 주는 유익에 대해서 같이 나눈 뒤에 이것을 강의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강의가 끝났을 때에 두 번째 도서인 매튜 헨리의 기도를 읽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매튜 헨리의 기도를 읽고 나서 휴강이 두 번 있어요. 이거는 교회에서 명확하게 이게 정의가 된 거라 소래노회로 우리 교회에서 노회가 진행되는데 그날 또 임직식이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이날 강의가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 다음 주에는 여평신도의 야유회가 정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요 두 주간에 책을 또 읽으신 다음에 다른 과제를 제가 미션을 좀 하나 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 미션과 같이 함께 여러분들이 요 석주를 보내시고 7주차에 10월 26일 날 성경 말씀으로 드리는 기도라는 주제로 이 매튜 헨리의 기도라는 책을 가지고서 함께 또 나눔을 진행하겠습니다. 그 7주차엔 그러면 마지막 책인 천로역정을 읽기 시작하시면 되는 것이죠. 천로역정은 실질적으로 읽으실 때 여러분들 천로역정을 여러분들 많이 읽어보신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가급적이면 이 CH 북스에서 나온 크리스찬 다이제스트에서 나온 천로역정을 읽으시라고 제가 권면을 하겠습니다. 뭐 출판사를 비하하거나 그럴 마음은 아니지만 포이에마라는 출판사나 규장 같은 출판사, 규장에서는 이 천로역정 얼마 전에 리마스터해서 냈는데 조금 번역에 있어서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다. 그리고 축약시키거나 각색이나 약간의 첨가된 부분들이 있는 게 등장하는 것이 또 보이거든요. 그래서 참 안타까운 부분인데요. 원래 있는 원작을 그대로 읽는, 가장 가까운 것을 읽는 게 제일 좋겠다 싶어서 CH 북스, 크리스찬 다이제스트에서 나온 이 천로역정을 읽으시라고 제가 권면을 드립니다. 포이에마나 규장이 아닌 다른 브랜드에서 나온 다른 책, 다른 출판사에서 나온 책을 읽으신다 그래도 무방할 듯 합니다만, 예, 뭐 가급적이면 저희가 같이 읽는 부분이 맞다면, 예, 괜찮으시다면 CH 북스 걸 읽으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한 뒤후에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예, 요 천로역정의 강의로 진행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죽었으나 말하는 이들이라는 내용으로 함께 마무리하면서 종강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이 강의를 들으시면서 결국엔 이겁니다. 청교도들이 이렇게 살았는데 왜 그렇게 살았으며 이 살아간 내용을 오늘날 나에게 내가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라는 것을 결과적으로 삶에서 증명해내는 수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알고 있는 것으로 끝나지 않게 하는 것이죠. 특별히 제가 두 번째 책 같은 이 매튜 헨리의 기도 같은 책은 내 삶의 기도를 점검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른 기도자로 나아가며 내가 영혼의 호흡과 같은 그 기도로 하나님 앞에 바른 그리스도인으로 쓰는 모습을, 서는 모습을 훈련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할 듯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내가 들은 것을 그냥 들었을 때, 읽었을 때의 기쁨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걸 삶으로 살아내는 기쁨으로 만들어내기, 예, 그것이 이 수업의 최종적인 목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학기 동안 필독서는 3권입니다. 필독서는 3권. 근데 추천 도서는 한 8권이 될 겁니다. 그래서 다 읽으셔도 좋고, 뭐 아니면 그것을 참고해 주셨다가 나중에 기억이 나셔서 함께 보셔도 좋은데, 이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이 조금 더 말씀에 가까운, 퓨리탄들이 불렸던 성경 밖에 가장 성경과 가까운 사람이라고 불렸던 그 모습이 내 삶에도 드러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 수업으로 함께 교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잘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하실 때 모르시는 부분들이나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으시면 얼마든지 언제든지 메일이나 문자를 통해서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제가 아는 한에서 잘 준비해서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번 학기를 통해서 더 하나님 안에서 성장할 수 있는, 그리고 말씀을 진짜로 살아내면서 여러분들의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우리 한 분 한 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다들 잘 부탁드리고 또 잘 따라와 주시고, 제가 항상 강의하기 전에 그날 새벽에 기도할 때 한 가지를 두고 기도하거든요. 제가 잘하게끔 해주세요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듣는 분들이 마음이 말랑말랑해질 수 있도록, 듣는 분들의 심령이 정말로 은혜 받을 만한 심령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데 여러분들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가르치는 사람이, 전하는 저 목사가 정말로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 가운데 바른 그리고 옳은 분별되는 진리를 잘 전할 수 있는 귀한 목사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함께 기도로 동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무튼 잘 부탁드립니다. 한 학기 동안 우리 청교도 합시다. <laughs> 그래요. 교회에서 또 뵙고 얼굴 뵙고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강의 들으시냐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조금 더 길어집니다. 네, 다들 각자 계신 곳에서 평안하십시오. 샬롬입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학기를 시작합니다. 중간중간에 있는 시간들과 모든 과정들을 하나님 주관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 저 옛날 청교도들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더 바로 서고 새로워지는, 온전해지는 귀한 성도로 자라가고 회복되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